자, 다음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삼각형 ABC에서 A와 BC, 요 ABC 각의 A를 2등분하는 2등분선 점 D 좌표를 물어봤는데 각의 2등분선의 성질이죠. 자, 이거는 중학교 때 배웠던 건데 잘 나온다 했어 시험에. 삼각형이 있고 삼각형의 각을 이렇게 2등분하게 되면 이렇게 요 길이를 A라고 요 길이를 B라고 X 대 Y란다면 A 대 B가 X 대 Y랑 같다가 중학교 때 배웠던 각의 이등분선의 성질입니다. 맞죠? 그걸 이용할 거야. 따라서 주어진 문제에서 A 요 놈을 쌤이 그림을 다시 한번 그려볼게. 요래 이제 점좌표를 다시 한번 찍어보자. 이렇게 찍어놓고 각을 이렇게 해놨네. A란 점좌표가 지금 얼마죠? A란 점좌표는 마이너스 1,5가 됩니까? 마이너스 1,5 점을 다 찍어볼게요. B란 점좌표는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3 맞죠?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3입니다. 그 다음에 C란 점좌표는 6,1이 됩니까? 이렇게 1이 있고 D란 점좌표가 얼마인지 알고 싶은 거죠. 지금 물어봤는 건데 각이 이등분 성질이니까 요 놈의 길이를 구할 수 있어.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에서. 맞지? 자, 얼마야? 루트에 해보자. X좌표끼리 차이를 요구하고 차이는 1입니다. 맞지? 1 더하기 Y좌표끼리 차이는 8이야. 8. 64가 되겠네. 이렇게. 요 놈의 길이를 구해보자. 요 두 점 사이 길이 A와 C. 그러면 X좌표끼리 차이를 요구하면 7이죠. 7. 49가 될 것이고 Y좌표끼리 차이는 4입니다. 16이 됩니다. 이렇게. 이렇게. 그러고 봤더니만 요 놈도 루트 65고 요 놈도 루트 65네. 1대1이네. 1대1. 맞죠? 두 놈의 길이가 똑같단 말이야. 1대1이니까 요 놈 길이도 뭐야? 1대1. 즉 요게 요 D라는 놈은 두 놈의 중점이 되는구나. 맞지? 중점 좌표는 또 어떻게 구합니까? 다시 이해됩니까? AB의 길이가 루트 65, AC의 길이도 루트 65. 따라서 요놈 길이에 비례 A 대 B가 X 대 Y인데 1대1이잖아. 그러니까 이것도 1대1. 요 놈은 중점이 된다 이 말이야. D라는 점좌표가. 맞지? 각의 이등분선 성질에 의해서 X좌표끼리 X좌표끼리 더한 다음에 나누기 하면 되겠네요. 두 개 더한 다음에 나누기 하니까 2콤마가 될 것이고 Y좌표끼리 더한 다음에 나누기 하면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. 그래서 D라는 점좌표는 2, 마이너스 6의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.